기록보관소X. 1986년 일본의 TV를 통해 방영된 단 하나의 광고가 전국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일본 역사상 가장 악명 높고 오랜 세월 미스터리로 남은 TV 광고, 바로 크리넥스 티슈 광고입니다. 하얀 티슈 광고가 왜 단지 그 이유만으로 사람들의 뇌리에 깊이 각인될 수 있었을까요? 이 광고는 단순한 상업적 영상이 아니라 이후 수십 년간 저주받은 광고로 회자되며 도시 전설의 상징처럼 떠돌게 됩니다. 광고가 처음 방영되자마자 시청자들 사이에선 이상하리만큼 불쾌한 감정이 퍼졌습니다. 영상에서 흐르는 묘한 음악, 뿔이 달린 정체불명의 아이, 그리고 화면 전체를 감싸는 불길한 분위기. 무엇보다 사람들을 소름 돋게 만든 건 이 광고를 본 이후 실제로 사고나 불운이 이어졌다는 소문이었습니다. 광고가 방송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시청자들 사이에선 이런 괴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광고를 자정 이후에 보면 화면이 완전히 바뀐다. 이 광고를 보면 미친다거나 죽는다더라. 일본 방송국은 곧 광고를 금지했고 광고는 공중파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약 20년 동안 이 광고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지는 듯 했지만 2006년 유튜브에 누군가 이 광고를 업로드하면서 다시 세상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세계적인 공포의 상징으로 떠오릅니다. 외국 커뮤니티, 인터넷 포럼, 유튜브 리액션 영상 등에서 이 영상은 보면 안 되는 저주받은 영상, 심령현상 유발 광고로 퍼지기 시작한 것이죠. 그렇다면 대체 무엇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 광고에 저주라는 단어를 붙이게 만든 걸까요? 시청자들의 주관적인 불쾌감, 아니면 그 이상 어떤 문화적 코드가 숨어 있었던 걸까요? 당시 광고는 여성 배우와 한 명의 어린아이, 그리고 단순한 배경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문제였습니다. 뿔이 달린 듯한 분장을 한 아이는 정체불명의 붉은 옷을 입고 있었고, 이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악마나 요괴를 연상시켰습니다. 특히 광고의 배경음악은 독일 민요인 The Continentals, It's a Fine Day였는데 일본인들은 이를 오해해 디디라고 들은 사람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단어 그대로 해석하면 죽어라, 죽어라가 되니 광고의 기묘한 분위기와 맞물려 저주의 상징처럼 느껴졌다는 것이죠. 사실 이 노래는 원래는 희망적인 가사와 밝은 멜로디를 가진 곡입니다. 하지만 클리넥스 광고에서는 음의 속도와 톤이 느려져 있고 영상의 색감 역시 붉은 조명과 칙칙한 배경이 뒤섞이면서 음침하고 불길한 느낌이 강조되었습니다. 시청자들로 하여금 직관적으로 기분 나쁨을 느끼게 만들었던 것이죠. 촬영 중 벌어진 미스터리한 사건들도 도시 전설을 더욱 키웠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광고 촬영 후 촬영 감독이 사망했고 촬영에 참여했던 프로듀서와 스태프들 역시 차례로 불운한 사고나 병에 걸렸다는 이야기가 퍼졌습니다. 이 광고에 출연한 여배우가 악마의 아이를 낳고 사망했다는 이야기까지 등장했습니다. 그 외에도 인터넷을 통해 퍼진 괴담은 다양합니다. 이 광고를 보면 하얀 옷을 입은 여자가 꿈에 나온다. 이 광고를 배경으로 했던 세트장에서 귀신이 찍혔다. 원본 테이프가 지금까지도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다 등 팩트 확인이 어려운 이야기들이 끝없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러한 괴담의 뿌리는 일본의 전통적인 괴담 문화에 있습니다. 일본은 오랜 시간 동안 귀신, 요괴, 저주에 대한 믿음이 깊은 나라로 현대에도 그 감성이 광고, 예능, 영화 등 다양한 매체에 녹아 있습니다. 그만큼 일본 대중은 공포 분위기에 민감하며 미묘한 영상 표현 하나에도 상상력이 폭발하는 경향이 있죠. 또한 이 광고가 부활한 2000년대 초반은 유튜브와 같은 온라인 영상 플랫폼이 급부상하던 시기였습니다. 인터넷 밈, 괴담, 도시전설들이 순식간에 퍼져나가던 시기였기에 클리넥스 광고도 바이럴 콘텐츠로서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해외에서는 이 광고를 분석한 영상이 수십만 회 이상 조회되었고 외국 시청자들 역시 이 광고에 뭔가 있다는 반응을 보이곤 했습니다. 특히 미국, 캐나다, 필리핀 등의 유튜버들은 이 광고를 가장 이상한 일본 광고 혹은 저주받은 영상 톱5 리스트에 포함시키며 소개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 광고가 사실 단 하나의 버전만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시청자들이 무서워했던 원본 외에도 다른 시리즈 광고가 존재했으며 그중 일부는 기존의 불길한 톤에서 벗어난 코믹한 변형 버전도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괴담과 소문은 오로지 원작 광고에만 집중됐고 그로 인해 원래의 마케팅 목적은 완전히 묻혀버렸습니다. 이 광고를 둘러싼 논쟁은 광고학계와 심리학계도 일부 영향을 주었습니다. 영상의 시각 요소가 인간의 직감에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지, 특정 사운드 조합이 불안을 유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일부 진행되었고 광고의 불쾌한 골짜기 현상을 설명하는 사례로도 종종 인용됩니다. 일본 광고 산업 내부에서도 해당 광고를 반면교사 삼아 공포 요소를 활용한 마케팅 기법의 경계를 다시 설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등장했던 또 다른 미스터리 광고인 NTT 통신사의 고양이 소녀편이나 다케다 제약의 블랙톤 광고 역시 사람들의 기억에 남으며 유사한 논란을 일으켰던 사례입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 광고에 대한 기억이 시간이 지날수록 재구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유튜브에 재업로드된 영상에 사용된 썸네일, 자막, 편집 효과들이 시청자들의 해석을 유도하면서 원래보다 더 불길한 느낌을 부여했고 이는 광고의 오리지널 버전과 다른 공포 경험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미디어가 단순히 보여지는 것을 넘어서 기억되고 해석되는 방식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보다 더 섬뜩하게, 실제보다 더 저주스럽게. 궁극적으로 이 광고는 단순한 마케팅 실수도 아니고 실제 저주도 아닙니다. 그것은 사회의 불안, 인간의 상상력, 디지털 미디어의 확산 구조가 결합하여 만들어낸 현대적 공포 신화입니다. 이는 우리가 매일 보는 콘텐츠 속에도 무의식적으로 어떤 불안을 투영하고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현재도 유튜브에는 이 광고를 보고 잠을 못 잤다, 지금 봐도 너무 무섭다, 정확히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보고 싶다는 등 다양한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광고를 단순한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기묘한 체험처럼 기억하고 있죠. 흥미로운 점은 지금의 10대, 20대들도 이 광고를 접하면서 같은 공포를 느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대를 뛰어넘어 작동하는 불안감과 심리적 트리거, 이것이야말로 이 광고가 단순한 유튜브 콘텐츠를 넘어 디지털 괴담의 고전으로 불리는 이유일 것입니다. 더 나아가 심리학자들은 이 광고의 사례를 통해 대중심리의 작동 방식, 미디어 수용자의 감정구조, 그리고 집단 무의식 속 공포 요소의 정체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단 한 편의 광고가 이토록 오랜 시간 동안 회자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이건 단순한 마케팅 실패가 아니라 사회문화적 현상이며 디지털 시대의 괴담 탄생 방식 그 자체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같은 플랫폼에서 수많은 영상을 스쳐 지나가며 살아갑니다. 그중 어떤 건 우리의 기억에 오래 남고 어떤 건 저도 모르게 불안과 두려움을 심습니다. 그렇게 도시전설은 다시 쓰여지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혹시 여러분은 최근 본 영상 중에 유난히 꺼림칙하거나 의미는 없지만 이상하게 반복 재생하게 되는 콘텐츠가 있었나요? 그게 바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수많은 미스터리 기록보관소 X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흥미롭게 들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